여러분, 대상포진 걸린 것 같아서 응급실 갑니다.
마스크를 안 써봤다.
저기 있어서 편의점에서
그냥 사가올게.
마스크 갖고 왔다.
들어가도 돼?
어, 들어가도 된대.
얼른 들어가서 빨리.
이게 대상포진 약이거든요.
아, 예.
네, 요거는 하루에 세 번 먹는 약이에요.
아, 네네. 그럼 요거랑 같이 먹으면 된다, 그럼.
네네네.
내가 대상포진인지 아닌지 자신은 확신할 수 없다면서 내일 신경과 가래.
애매하대. 스포가 안 나타나서.
여기가 처음에는 근육통이랑 따끔따끔 거렸는데 갑자기 오늘 새벽에 화상 입은 것처럼 엄청 아프면서 이 칼로 베는 것 같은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병원에서 하루치 약을 받아왔고요. 내일 신경과 가서 제대로 진료를 봐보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대상포진 바이러스. 빠빠빠 빨간약. 이렇게 삶이 힘들 때 하, 과자 하나 정도는 괜찮으니까. 요거트 맛 나면서 존맛입니다.
아, 찍는데.
여러분, 레드 컬러 옷 입은 여성과 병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과 왔습니다.
안 돼?
한 번 더. 약이 많아졌다.
점심약 먹었지?
아, 어, 당연하지. 오늘의 아침.
이걸 말로 찍네. 큰 냄비에 담아가지고 예쁜 접시에 세팅도 안 했는데.
아침도 먹습니다, 약 때문에.
아, 중단해라고 예? 예. 출혈이 일어나면 어떡하죠? 피나가
어, 약 끊자마자 나온다.
얼마나 나오노?
이제 시작이. 어떻게 일주일이나 약을 쉬겠노. 지금 이쪽에 연고를 발랐고 엄청 따갑고 아픕니다. 약을 먹고 있는데 계속 이런 거 보면 수포가 안 나서 치료 시기를 조금 놓친 걸까요? 엄마 운다. 엄마는 슬퍼서 눈물이 나고 저는 아파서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항암제를 안 끊어서 그게 약효를 그거 못할 수도 있다더라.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이제 항암제 끊고 먹어보겠습니다. 약 뭘로 바꿔줬대? 이 원래 있던 약인데? 진통제 바꾸러 갔다 왔는데 원래 처방받았던 거. 삼십팔 점 구.
그렇게 당에 올라가고 옷도 입었는데 밥도 먹었다.
많이 물어. 항암 안 할 때 많이 물어 살 좀 찌야 다녀.
그래서 제가 지금 항암도 하고 있다 보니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이 대상포진에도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요즘 이 백진삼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백진삼은 백 년 이상 된 산삼을 특허받은 식물조직 배양기술로 산삼의 디엔에이와 구십구 퍼센트 동일하게 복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노공법 기술을 적용해 흡수율도 높였다고 해요. 많이들 아시는 홍삼, 인삼에도 진세노사이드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백진삼에는 그 양이 무려 삼백삼십오 배 많은 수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항암을 쉬지 않고 하다 보니 엄청 피곤한데 피로감이 좀 덜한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열어보면 포로 되어 있어서 휴대도 간편하고 마시기도 편했어요. 뜯어서 공복 또는 식간에 드시는 게 흡수가 더 잘 돼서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현재 이벤트가 한시적으로 진행 중인데요. 곧 있을 설명절 선물로 어르신분들께도 좋을 것 같고 저처럼 평소에 기운이 없거나 체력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 입맛이 없으신 분들, 건강 관련 제품을 드시고 만족을 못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홈페이지 후기도 많고 재구매율도 높아 더 믿음이 갔어요. 일주일간 복용해보신 후 효과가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백 퍼센트 환불이지만 환불률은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해요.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이만.
오늘은 휴약한 지 이 일차. 어제 몸무게가 영 점 이 킬로그램 줄어들었습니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그리고 저 감기 걸렸습니다. 오늘의 몸무게 어? 어? 사십구 점 육.
항암 안 하니까 그렇다. 아,
진짜 한다. 몸무게 이렇게 안 좋아도 몸무게 올라갔습니다.
항암 안 하니까 그렇지.
감기 심해져서 유자차 먹겠습니다.
유자차 지인이 만들어줬습니다.
음, 감기가 엄마한테 옮았습니다.
덕분에 잘 먹고 있습니다.
아빠도 그래서 감기 걸렸습니다.
엄마는 지금 나아가는데 아빠랑 딸이랑 심하게 지금 걸렸어요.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 이유는 어깨 되면 아파서입니다. 바보 형제 쭈꾸미 왔습니다. 매콤 쭈꾸미 시켰습니다. 저 지금 사 일째 휴학하고 <coughs> 휴학을 오래 하는 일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항암하는 동안은 원래 매운 음식을 못 먹어서 저 이렇게 빨강색 밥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습니다. 아, 매워. 이제 진짜 색깔이 제대로 났죠? 바로 대상포진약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 기침했는데 피가 나왔습니다.
눈에 찜질 피해가고 있습니다. 몸이 너무 아파. 우리 딸 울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대상포진 치료한 지 일주일 다 됐는데 하나도 안 나은 것 같고요. 감기도 너무 심합니다.
큰일이다. 얼른 나아야 될 건데. 내일 병원 가서 호흡기 내과도 가보자 일단.
이제 신경과 갔다가 호흡기 내과 왔습니다. 독감이나 코로나인지 검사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어, 가자.
여러분, 저 코로나라고 합니다. 이거 주셔서 이거 끼고 진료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마스크도 이렇게 <coughs> 고사 마스크로 <coughs> 변경해줬습니다. 코로나 걸렸어도 빵은 먹고 싶으니까 이 집 빵이 엄청 맛있더라고요. 어? 내가 먹는 빵 어디 갔지?
그게 메이플빵은 없습니까?
예, 오늘 없어요. <gasps> 안 돼!
코로나
평소에 못 먹던 빨간 음식들 엄청 샀다. <laughs> 코로나 치료 중인 팍스로비드를 받아왔고요. 제가 지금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모르게 오열쇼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대상포진이랑 코로나가 겹쳐서 그렇다. 하나는 신경과약, 하나는 호흡기내과 약입니다. 신경통이 그러니까 약을 먹어도 똑같이 너무 아픈 거예요. 더 센 진통제를 받아왔고. 역시 항암제만 안 먹으면 몸무게가 <coughs> 잘 오르죠. 대상포진 약은 이제 안 먹는데 코로나에 걸렸어요.
뭐야? 뭐에 걸렸다고?
코로나요.
코로나. 아, 코로나예요. 그럼 또 약 못 드시겠나?
네.
이게 뜻하지 않게 너무 오래 쉬게 되네요.
아, 내 라면 다 퍼졌다. 나 퍼진 거 싫어하는데. 음,
파주도 잘 먹네.
배고프다. 아침 겸 점심이다. 이제 한 끼 뜨는 거다. 많이 먹는 것처럼 보여도 영상에는. 이제 컵라면 한 개 먹는데 뭐가.
콩불입니다.
꽁불입니다. 나도 한 소리 해봐야지. 이양 뭐 코로나 뭐.
콩불 너무 매워서 중도 포기하고 붕어빵 먹고 있습니다. 엄마 안 맵나?
안 냈다, 엄마.
일단 감기약 먼저 먹어볼게요. 약이 뭔가 보기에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생각보다 커서. 아, 콩불 엄청 맵다. 왜?
콧물 닦아라. 콧물 닦으라고. 엄마 좋지. 응.
콧물 안 나왔는데?
응, 맞다.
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초반에 피 조금 날 때는 콜라색처럼 나오거든요.
어서 와. 어서 와.
안녕하세요. 와, 불고기 전골이다. 근데 진짜 괜찮겠어? 나 코로나 걸렸는데.
그래, 니 괜찮겠나?
어머, 어떡해.
한 삼, 사 일 정도 되긴 됐는데, 니 괜찮?
그, 그 장갑 좀 보여주세요, 형님.
아, 괜찮아.
어머, 트렌디해라. 감사합니다. 너 상태 어때 보여?
코가 엄청 막혀.
근데 코 막히지 않았어. 목소리가 나와서 그래.
아, 목소리가 나오는.
여러분, 저 목소리 이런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코는 느껴져? 뚫린 게.
아, 근데 조금 조금 되게 추가 생겼어.
왜 이렇게 후져 보이지? 엄청 후지게 나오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바지 벗고 진정한 몸무게 재보겠습니다.
헉, 뭐야? 사십 점 구. 핸드폰 무게인가? 핸드폰 없이 재니까 사십 점 오가 나왔습니다. 핸드폰 무게 영 점 사 킬로그램인가 봐.
그런가 보다.
약이 이리 많나? 아, 뭔 약이 이리 많노?
음. 여러분, 제가 한 번에 먹어야 하는 약입니다.
약이 이리 많아가지고 독했어요. 이 몸이 지탱하나. 아.
그래서 여러분, 이 약 다 먹고 나면 얼굴이 엄청 붓습니다.
개가 무슨 약을 한 번에 열 개씩 먹노? 어떤 게 그게 아,
코로나 약입니다. 아, 끝. 소변이 점점 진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팍스로비드랑 신경통약 먹고 나서부터 소변이 완전 갈색으로 나오고 얼굴이 엄청 부었었거든요. 왜 그냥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먹다가 여기 옆구리 통증이 너무 심해져서 응급실 왔습니다. 뭔가 신장에 이상이 생긴 걸까나요?
일단 뭐 검사해봐야지. 검사해가지고 나도 비뇨기과 진료받아보자.
제가 대상포진 통증이 너무 심해서 신경과에서 약을 세 번 바꾸면서 신경통 약을 완전 고용량으로 먹었는데 계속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약을 끊었더니 망했습니다. 그냥 계속 눈물만 나고요. 정리해. 몸 전체가 몸살 난 것처럼 너무 아프고 잠을 못 자고 그냥 몸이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아요. 그 참지 못하고 다시 약을 먹었거든요. 그 신경통 약을. 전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 순대 냄새가 좋네요.
여기 순대 맛집이래. 이 집 순대가 맛있대.
순대.
맛있다?
순대 맛인데?
순대를 좋아하는 여성이구만. 수수께끼 꽃피는 천하 떡잎학교. 힘든 건 토스. 힘내! 너무 귀엽다. 이건 필요 없는. 어, 내가 너무 갖고 싶었던 거야. 헉, 귀엽다. 거기다가 헉, 크기도 커. 뭐야, 왜 이렇게 못생겼어? 어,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짠 거 아닌 이상한 애들이 많은 거야?